안녕하십니까. 토요타 전주전시장 이경환입니다. 오늘은 미니밴의 정석 시에나 하이브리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디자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통적인 미니밴을 탈피한 bold하고 강인한 전면 디자인을 가졌으며 입체적이고 스포티한 측면 및 후면부를 통해 confidence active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로는 개방감이 느껴지는 내부 인테리어와 super long slide 이 열 시트 및 여유로운 실내 공간, rear 시트 엔터테인먼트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성능으로는 시에나 사륜구동 시스템인 이포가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최적화되는 전후 토크 배분을 통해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국내 최초의 하이브리드 미니밴으로서 이 점 오 리터 dynamic force 엔진과 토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높은 연비와 정숙성을 실현하였습니다. 편의사양으로는 토요타 시에나 하이브리드 차량의 편안함을 주는 대표적인 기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토요타 커넥트 기능을 비롯하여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과 연동하여 애플 카플레이 무선 연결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power sliding door, power back door, head-up display, panorama view 모니터, 디지털 rear view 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으로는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차선 추적 어시스트 등이 있습니다. 토요타 시에나 하이브리드 외부 칼라는 다섯 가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Platinum White Pearl, Attitude Black, Gray, Silver, Dark Blue 등이 있으며 인테리어 칼라는 블랙과 베이지에 가까운 프로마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연비 및 가격 정보를 보시면 에이더블유디는 복합연비 십삼 점 칠 킬로미터에 칠천이백이십만 원이며 이더블유디는 복합연비 십사 점 오 킬로미터에 칠천이백팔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에나 하이브리드 미니밴에 대해 요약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토요타 시에나 하이브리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토요타 전주전시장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